아, 아무래도 옆에 최민수 선배님이랑 이혜영 선, 선배님 또 준기 선배님이 다 카리스마로 유명하신 분들이고 또 <laughs> 대부분 되게 굉장히 어, 기가 세시다는 뭐, 뭐 분들인데 저는 유독 현장에서 기에 눌린 적은 없었습니다.
오.
<laughs> 아니 기에 뭐 눌리거나 뭐 그런 적은 없었고요. 오히려 선배님들의 그 기를 받아서 조금 호흡을 맞춰가는 데 있어서 제가 조금 또 기를 또 받았다고 해야 될까요? 예, 그렇게 많이 잘해주시는 것 같고 최민수 선배님은 워낙에 이렇게 세다라는 표현보다는 굉장히 재밌으셔서 사람을 굉장히 다운된 저한테 이렇게 밝은 에너지를 나오게 해주시고 또 준기 오빠는 또 옆에서 계속 쾌활하게 만들어 주셔서 뭐 눌리는 뭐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네. <laughs>